사람이.
에이, 우리 먼저 가지롱.
에이, 역시 찬훈이가 더 발전.
화질이 좀 약간 안 좋은데.
아, 그러네.
근데 사람이 진짜 아예 없어.
예, 좀 이따 화질.
여기는 회속으로 안내방송 나오네.
지금 뭐 여섯 사람인 것 같은 사람이 있었나?
진입 초과.
다음은 무슨 역인가요?
사람명곡.
서라면
정차.
종점이.
옆에 차장님 계신데 바쁘신 분인데 속도를 조금 더 내도 낼까요? 안 물어봐요.
여보세요?
한 100으로
더 내도 되는데 뭐 그렇게 앞차 추월을 하지는 말고.
야, 들어오지는 마. 내 차를
예, 살짝 한번 속도를 내보겠습니다.
오.
어,
진호 형 날 잡아줘.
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
속도 빠르죠?
야, 씨발.
네, 저 반.
아다 좋다 좋아.
근데 되게 부드럽죠?
예.
네.
사람은 그 정차예요?
통과할 겁니다.
통과해서 이제 회차선으로.
오, 간다.
아, 저기 노란 불빛이 있다.
사람행공이다.
우리 열차는 설화명곡을 통과하겠습니다.
통과를 왜? 아, 통과하는 거야.
그럼 산.
아, 뭐 정점이긴 하니까요.
들어가자.
Hello. <laughs>
Hello, let me introduce myself.
1호선 전동차.
냉면?
자, 반대편 열차 손 흔들어
냉면 왜 나와?
아까 냉면이라며.
주세요. 손 흔들어 주세요. 손 인사하죠?
네.
어.
예.
나 아까 손인사 안 하고 이거 했어.
<laughs> 충성.
자, 여러분들 모두
안내방송 할까? 사람 통과한다고.
저 앞쪽에 차 보이죠?
회차선. 쿵 쿵.
아, 거의 무궁화
드르륵 광.
쨍그랑.
해볼까?
쨍그랑 맨날 진호 형이 내린 소리인데.
형 함정역 해볼까?
아, 함정역 같아.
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.
함정이
내리실 문은 없습니다.
뭐 합정역.
함정이 왜 나온 거야?
함정.
방송은 나중에 가서 할게요.
함정동이야?
자, 저거는 열차 보이죠?
합정동.
네.
얘가 정차예요?
정차 안 하고 통과하겠습니다.
아, 네.
이게 못하도록
저
오.
해놔야겠다.
물은 왜 있지?